바지 자체가 네, 옆에 색감 조합 봐주세요, 여러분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디테일 있고요. 자, 주머니 깊이감 보세요. 어. 주머니 깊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. 바지가 너무 따뜻한데요? 그리고 무적이야, 그냥. 이 바지는 한마디로 표현을 해볼게요. 그냥 천하무적 같아요, 진짜. 바지가 안에 여러분 면 소재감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요거 확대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블랙이고요. 그리고 차콜 색감이랑 같이 두 가지 칠십칠 사이즈까지 있습니다, 여러분. 진짜 막강이에요. 등산 가도 이거 진짜 하나 있으면 끝날 정도고요. 진짜 스키 바지 느낌이 날 정도로 엄청나게 따뜻한데 제가 소재감 보여드릴게요. 돼요. 진짜 엄청나게. 안에 쿠션 바지인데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얘는 깔별로 쟁이셔도 진짜 올겨울 다 낫겠다 하고 할 정도로 사이즈 칠십칠까지 있고 드릴게요. 진짜. 네. 소재감. 패딩 이 느낌 미쳤어요. 진짜 패딩이 왜냐면 주머니랑 같이 덧대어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주머니가 들어가요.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여기 주머니 라인 느낌으로 이렇게.